좋아하는 여자가 또래 남자와 웃으며 이야기하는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됩니다. 그 청춘의 활력의 남자는 왠지 모르게 주눅이 들어요. 그런데 같은 순간 여자도 남자를 발견합니다. 옆에 서 있는 여성 파트너와 나란히 선 모습을 보고 자괴감에 빠지죠. 남자는 업계 최고의 컨설팅 회사 파트너이자 냉정하기로 소문난 직장 내 마왕이에요. 단 하루 만에 여자가 다니던 회사에서 팔백 명을 해고시킵니다. 하지만 여자는 달랐어요. 담담하게 퇴직금을 요구하면서 떠나려는 남자를 붙잡고 자신의 부족한 점을 물어봅니다. 놀랍게도 시간을 아끼는 남자가 발걸음을 멈춰요. 문제점을 지적해주더니 오 분 뒤 최고층 사무실로 오라며 기회를 줍니다. 여자는 능력을 증명했지만 업무가 겹치는 건 사실이었죠. 그때 남자가 명함 한 장을 내밀며 업계 최고 회사의 면접을 권유합니다. 결국 면접에서 떨어졌지만 운명은 끝나지 않았어요. 여자는 남자의 반려견 산책 도우미였거든요. 늘 집안에는 발도 들여놓지 않던 여자가 아픈 강아지를 위해 처음으로 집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강아지 덕분에 두 사람은 다시 만나고 남자는 여자에게 실무 지식을 가르쳐줘요. 어느 날 출장에서 돌아온 남자는 거실에서 잠든 여자를 발견합니다. 깜짝 놀라 버벅거리는 여자에게 남자가 한마디 해요. 한밤중에 남자 집에 오다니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요. 여자가 대답합니다. 그러자 남자가 미소를 띠며 말하죠. 그럼 강아지가 누구 말을 더 잘 듣는지 한번 볼까요?